주사기의 사면을 위로 향해서 찌릅니다. 정맥 주사와는 다르게 채혈할 때는 혈관에 아주 살짝만 걸쳐 있어도 가능을 하기 때문에 혈관의 길이에 구애받지 않아도 되죠. 그리고 리거즈를 해서 채혈을 합니다. 이때 삽입된 바늘이 움직이지 않도록 바늘의 끝까지 시선을 두어야 합니다. 지금 병원 입사를 막 앞두고 있는 신규쌤들이 있을 거예요. 혹은 간호사를 준비하고 있는 간호학생이 있을 수 있고요. 정맥주사를 연습하고 있는 간호조무사가 있을 수 있어요. 가서 잘할 수 있을까 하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보고 있을 건데요. 간호사가 가장 어렵고 두려워하는 과정 중에 하나가 채혈이죠. 하지만 이 영상만 본다면 그런 두려움이 싹 없어진답니다. 어려운 혈관에 채혈하는 꿀팁들을 지금 바로 공개할게요. 우선 주사기로 채혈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게요. 아주 기본이죠. 환자의 이름을 개방형으로 확인하겠습니다. 그리고 토니켓을 적용합니다. 여기서 토니켓을 오래 묶고 있으면 울혈이 생겨서 검사 결과에 영향을 준답니다. 그래서 토니켓을 너무 오래 묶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혈관을 잘 촉지해서 주사 삽입 부위를 선정합니다. 알코올 솜으로 둥글게 바깥쪽으로 소독을 합니다. 지금 영상에서는 위아래로 쓱쓱 닦는 영상이 나오는데요. 해외 영상에서도 사실 이렇게 닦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하지만 감염 예방을 위해서 신규쌤은 꼭 둥글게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닦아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사기를 선택해야겠죠. 검체가 작다면 오 씨씨 주사기 혹은 십 씨씨 주사기를 선택합니다. 특히 십 씨씨 주사기에는 이십일 게이지 큰 바늘이 달려있을 수 있어요. 이때는 작은 바늘로 바꿔주면 환자도 편하고 간호사도 쉽게 접근할 수 있답니다. 바늘의 삽입 각도는 너무 높지 않은 각도로 혈관을 찌릅니다. 주사기의 사면을 위로 향해서 찌릅니다. 정맥 주사와는 다르게 채혈할 때는 혈관에 아주 살짝만 걸쳐 있어도 가능을 하기 때문에 혈관의 길이에 구애받지 않아도 되죠. 그리고 리거즈를 해서 채혈을 합니다. 이때 삽입된 바늘이 움직이지 않도록 바늘의 끝까지 시선을 두어야 합니다. 가끔 채혈하는 보틀을 더 주의 깊게 보는 신규 쌤들이 있는데요. 주사기가 빠지지 않도록 고정을 하고 그것을 감시하는 것이 더 중요하답니다. 채혈을 다 했다면 토니켓을 풀고 바늘을 제거합니다. 여기서 신규쌤이 많이 하는 실수가 토니켓을 풀지 않은 채로 주사기를 제거하는 건데요. 이때는 피가 혈관 밖으로 많이 새서 멍이 크게 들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주의해주세요.
에스에스티 튜브 안에는 clot activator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채혈한 보틀을 가볍게 위아래로 움직여주세요. 혈관이 아주 작고 가늘다면, 그리고 소아 환자의 경우에는 나비 바늘을 사용을 합니다. 나비 바늘을 열어서 주사기에 연결을 하고요. 그리고 주사기가 잘 움직이는지 피스톤을 확인합니다. 감염 예방을 위해 꼭 둥글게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닦아주시고요. 너무 높지 않은 각도로 혈관을 찌릅니다. 주사기 채혈과 마찬가지로 삽입된 바늘이 움직이지 않도록 바늘의 끝까지 시선을 둡니다. 채혈을 다 했다면 tourniquet을 풀고 바늘을 제거합니다. 이십사 게이지 카테터를 이용하여 채혈을 하겠습니다. 혈관이 진짜 얇은 경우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는 좀 예외적인 경우인데요. 혈관에 카테터를 삽입하고 주사기를 이용하여 채혈하는 것이 보통입니다. 하지만 이십사 게이지는 내관이 너무 가늘기 때문에 혈액이 잘 나오지 않는답니다. 그럴 때 주사기를 사용하지 않고 직접 검체 보틀에 혈액을 담기도 합니다. 물론 용혈의 가능성이 없지는 않으나 너무 채혈이 힘들 경우 참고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검체 보틀에 분주하는 건 주사침 자상의 원인이 될 수도 있을 거라는 염려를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하지만 이십사 게이지 카테터는 내관을 제거하면 매우 부드러운 젤코만 남아있게 되므로 혈관 자상의 염려는 덜 하셔도 좋습니다. 잘 안 보이는 혈관을 알기 위해 손톱으로 표시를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것은 가능하기는 하나 항상 최종 삽입 전에 소독을 염두에 두시고요. 혈관은 움직이기 때문에 이 방법이 의미 없다고 판단하는 선생님들도 계시답니다. 다양한 방법을 미리 알고 나에게 맞는 방법을 하나하나 찾아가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어려운 혈관에서 채혈하는 법에 대해 알아보았어요. 여러분은 그 누구보다 어려운 혈관에서 채혈하는 방법을 잘 알게 되었답니다. 지금 나의 손등의 혈관을 한번 살펴보세요. 주사기, 나비 바늘, 이십사 게이지 카테터 중 어떤 방법을 적용할지 선택해보세요. 그리고 선택한 방법으로 다음에 환자에게도 시도해보기로 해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요. 그럼 안녕.